안녕하세요. 배려사회를 지향하는 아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을 향해서 연일 비판의 글과 비판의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준석 대표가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을까? 당연히 해야죠. 국민의힘은 아무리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을 비판을 해도 이들은 내란, 내란 정당 이렇게 하고 무시합니다. 하지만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하는 일은, 하는 일은, 하는 발언은 무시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준석 의원 요즘 비판하는 강도가 조금 점잖해지긴 했습니다. 저는 이준석 대표의 요즘 그 발언 수위나 그 비판의 글을 보면 좀 심심합니다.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싸가지 없다는 그 비난에서 조금 비켜서기 위해서 그 수위를 낮추니까 닝닝합니다. 역시 이준석답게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최근 이준석 대표가 민주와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를 향해서 하는 비판의 주된 내용은 최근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를 요구하는 민주당을 보고 또한 내란 특별재판부를 별도로 설치하겠다는 이러한 주장을 들으면서 현대 정치에서, 현대 정치에서 아주 보기 드문 무식한 정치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단어가 좋죠. 무식한 정치. 지네들이 전문가이고 정보와 법과 지식과 상식을 가지고 있다면 이런 정치를 할 수 없는 정치를 니네들은 하고 있다. 이 무식한 정치 안에 니네들은 법을 위반하고 법을 고의로 위반하고 나쁜 짓인 줄 알면서도 그 나쁜 짓을 하고 있다. 이런 비판을 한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이고 민주주의 국가의 핵심은 삼권분립 아니냐. 그런데 이재, 이재명 정부는 지네들끼리, 지네들끼리 내부에서 싸움 싸움을 하면서 이것을, 이것을 덮기 위해서, 본인들의 내분을 덮기 위해서 사법부를 흔들고 있다.
사법부를 흔들고 있다. 즉 지네들에게 이롭기 위해서 사법부를 흔들고 있다. 이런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즉 이준석 대표의 구체적인 발언 요지는 대법원장을 지금 내쫓으려고 그러는 것은 니네들 전체주의를 하겠다는 것이다. 전체주의를 하겠다는 것이다. 지금 국민들이 계엄을 겪어서 국민들이 고통에 있는 이 와중에 니네들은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그 파괴 현장을 또 만들고 있는 것이다. 계엄으로 민주주의가 파괴됐다고 비판하면서 니네들은 이 민주주의를 또 파괴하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고 국민들이 이것을 또다시 목도하는 그런 작태를 니네들이 벌이고 있다. 또한 사법부의 권위는 존중되어야, 존중되어야 민주주의 질서가 바로 서지 않느냐? 바로 서지 않느냐? 이렇듯 민주주의가 바로 서기 위해서는 사법부의 권위가 존중돼야 되는데 압수수색을 함부로 남발을 하고 법, 이거 사법부가 자기 구덩이를 파는 거죠. 이런 모습 도대체 이해가 안 간다. 즉 니네들이 사법부를 장악해 놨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 아니냐. 이런 거, 이런 거 때려쳐라. 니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행위 때려치고 물러거라. 이런 비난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재명은 본인이 대표 시절 했던 말과 본인의 지금 죄를 지우기 위해서, 즉 결과물을 바뀌기 위해, 바꾸기 위해서, 바꾸기 위해서 오만한 판단을 하고 있다. 오만과 요란한 판단을 하고 있다. 상습범이다. 이재명은 삼상습범이다. 이 대한민국의 법 질서를 허물어뜨리는 상습범이다 라고 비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재명과 민주당은 사법부를 정치 도구로 지금 활용하려고 사법부마저 점령을 하려고 그러겠다. 사법부마저 민주당은 자기 손아귀에 놓고 주물럭거리고 있다. 민주주의 원칙을 근본적으로 흔들고 있다. 민주주의 삼권 분립을 근본적으로 훼손하고 있다. 이것은 이준석 의원이 단순히 단순히 이재명과 민주당 정부의 문제하는 문제를 넘어서, 정쟁을 넘어서, 정치를 넘어서 사법부의 독립과 정치권이 제대로 서야 된다는 것을 짚고 있기 때문에 이준석 대표의 이런 발언들은 앞으로 사회적으로 논란이 확산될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 즉, 무식한 정치라는 한마디로, 한마디로 무식한 정치라고 꼬집었기 때문에 이준석 대표의 이런 발언은 앞으로 사회적으로 엄청난 논란을 일으킬 것이다. 특히 젊은 층의 지지를 받고 있는 이준석 대표는 또 조국이 극우라고 핀잔을 줬던 젊은 정치인들이, 아니 젊은 유권자들이 이준석 말에 지금 힘을 싣고 이들이 정치적으로 엄청 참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준석의 이러한 비판은 앞으로 논란이 확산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준석 대표의 이런 발언이, 발언이 이재명 대표의 과거 가족 논란, 과거 발언까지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이재명 대표의 도덕성 문제까지 이 문제를 통해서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야 갈등으로 격화될 조짐도 보이고 있습니다. 명분 없는 짓을 하면 야당이 쪽수가 적더라도, 쪽수가 적더라도 유권자들의 설득을 받으면 이것 또한 심상치 않다. 또 대한민국 여론도 지금 양분화가 되어 있어서, 양분화가 되어 있어서 각자 다른 쪽 자기 진영의 대변을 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 언론도 정신을 좀 차려야 된다. 자기 진영이 모두 옳다 하지 말고 독립적 이미지를 언론도 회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재명 아들 논란을 재반박하면서, 재반박하면서 민주당 측에서도, 민주당 측에서도 이를 어떻게 방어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고민을 하고 있지 않을까. 고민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지요. 그렇다고 이준석 대표 지금 국회 윤리위원회 회부가 되어 있지만 이준석 대표를 윤리위원회에서 무슨 제명을 한다거나 이럴 경우 국민들은 폭발을 하지 않을까. 폭발을 하지 않을까. 어쨌든 이준석 대표가 갖는 설득력, 지지는 굉장히 대한민국 정치에서 중요하다.